미캉아,
응.
내가 너 솔직히 존내 이쁘게 나왔는데 좀 더 그 반짝이면 좋겠어. 하지만 이거 너무 그 부모의 욕심인가?
넌 욕심이 너무 많아.
정봉이 원하시는 반짝임은 뭐냐고요? 안 이러는 거요.
청순하고 이쁘고 귀엽고 그런 것만 반짝임이냐?
왜?
예.
<laughs> 그래? 그럼 이제부터 빛나게 싸워요.
씨발. 얼마나 가나 보자 뭐.
재밌는 얘기 해드리겠습니다.
해봐.
예.
노인을 꽉 묶으면 타이틀. 크크.
미캉됨.
나 바쁜 일 있어서 잠깐 나갈게. 안녕. 디코 들어가 말어.
한번 찔러봐? 한번 찔러봐?
다시는 타이틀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.
그럼 방구 끼지 마를 영어로 하면 뭔지 알아?
그럼 다른 거 한다 이제.
돈가스. 아, 걔 억텐으로 화내지 마셈. 개 재밌는 거 다음.
자, 나 나갈게. 반성했니?
아, 이제 오지 말까?
<laughs> 이거 가스라이팅이야, 씨발.
딸에게 다가든 가스라이팅.
아, 씨발.
이건 새롭네요.
야! 내가 뭘 잘못했는데?
나 말 한마디 할 때마다 뭐라.
<laughs> 에이, 정폭이 잘못했네. 어? 애가 말을 할 수도 있지 그. 어? 에휴, 마음이 좁아, 속이 좁아, 속이 좁아. 어?
아, 그래. 아니야, 네 하고 싶은 얘기 다 해도 괜찮아. 미캉아, 괜찮단다. 하고 싶은 말 다 하렴. 돈가스 빼고. 알았지? 타이틀 빼고. 아니, 미캉님.
응.
아니, 괜찮아요. 얘기해보세요.
할 얘기 없어. 미안해.
아니, 왜 그래?
정폭이 울렸어.
아니, 왜 그래, 임마!
정폭이 울렸어.
응.
제가 아재 개그를 그냥 싫어해서 그래요. 아시겠어요?
응, 이제 안 할게.
<laughs> 아니야, 그냥 해.
하나만 더 해주세요. 저 너무 재밌어요.
그냥 해. 너무 재밌어. 듣고 싶어. 하나만 해줘.
하나만 더 해주세요.
하나만 해주라.
저 너무 듣고 싶어요.
아무도 듣고 싶대.
생각 안 나.
생각 안 나? <laughs> 정복이 죽였어. 정복이 마음을 죽였어. 쓰레기 같은 녀석.
아니야, 잘 생각하면 하나 나올 것 같아. 잘 생각해봐.
응.
생각나는 게 하나쯤 있지 않을까?
하나쯤은 있지 않을까?
네 잘못이야,
야, 내 잘못이야, 내 잘못이야.
네가 올렸어, 네가 올렸어, 네가 올렸어, 네가 올렸어.
미캉님 아무거나 해봐요. 해봐요. 괜찮아요.
응?
아무 개그나 해주세요. 재밌어요.
재밌는 거 생각나면 할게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아무거나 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. 괜찮아요.
무슨 일인가요?
아니요, 그 미캉이 아재 개그 해가지고 제가 그 아재 개그가 너무 싫어서 잠깐 그 나가 있었더니 애가 지금 풀이 너무 죽었어요.
아무리 그래도, 나가는 건, 좀 그렇지 않을까요?
네. 그래요. 내가 잘못했습니다. 오늘 재밌는 얘기 듣고 싶어. 아무거나 해줄래?
응?
아무거나 해줘.
없어. 미안.
우리 미캉에게 조금 더 시간을 주고 지켜보도록 해요. <laughs>
그래, 기분 괜찮아지면 얘기해주렴.
응.
그래. 너 싫어서 그러는 거 아닌 거 알지?
어지럽네요.
그래도 당신이 잘못했구만.
진짜?
어. 아, 난 미캉이 최고야 그냥. 어? 내가 얼마나 이쁘게 나왔는데, 그지?
그럼 그럼.
이쁘긴 해.
그래.
<laughs>
네가 안다가 사이코다. 네가 최고야 진짜. 어? 최고야 최고. 아주 얘 제일, 네가 딸내미 중에 제일 이뻐 진짜. 알아?
한 번 더 말해봐.
네가 내가 난 딸내미 중에 최고로 이뻐 그냥. 최고야. 아주 귀여워 죽겠어 그냥. 어?
히히.
아주 매력 터지지 그냥. <laughs> 미캉이 진짜로. 어?
뭐, 그렇긴 해. 응?
사랑해. 네가 최고야.
응, 나도 사랑해.
그래. 어. 그래, 빨리 그 육체 띄워줘. 어? 아이고 귀여운 딸내미 얼굴 좀 보자. 네가 최고야. 내가 10월달에 이쁜 옷 하나 그려줄게.
울잖아.
알았지?
응,
그래, 울지 말고.
응,
그래 그래 그래. 또 그쳐.
응,
그래. 자, 잠깐만. 마마는 30초만 잠깐 캠을 끌게요. 잠깐만.
어지럽네요.
아유, 갔다 왔어. 같이 트게더 볼까?
응.
그래. 마무리님?
네?
미캉이 최고죠?
그럼요.
맞아요. 아유, 우리가 낳은 딸내미 중에 최고죠?
전 좋아해요.
에이, 아이, 그렇죠. 감사합니다. 같이 트게더 보시죠 그럼.
네.
마무리님도 띄워주실래요?
어? 네.